이번 시간엔 당뇨병을 관리하는 방법 중 하나인 식사요법의 중요성, 목적, 원칙 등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약 복용 못지않게 식사와 운동요법도 같이 하셔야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 운영하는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교육이 있는데 참석해 보도록 하시죠. 다른 분들도 많이 참석하시니 도움이 될 겁니다.
선생님, 아니, 솔직히 말해서, 아니, 저는 의사 선생님이 교육을 받아보라고 해서 오긴 왔지만 왜 식사요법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먹는 약으로 잘 안 되면 이 약 먹는 거 조금 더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게. 시간도 없는데 굳이 여기 왜 있어야 하는지.
네, 지금 여러분들은 당뇨병 초기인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왜 식사요법을 해야 하는지 절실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무엇이 혈당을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밥이요. 음, 설탕이나 과자요.
고기요! 네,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부분의 음식이나 식품들이 혈당을 올려줍니다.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혈당도 있지만 대부분의 혈당은 먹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 음식들을 아주 조금만 먹을까요?
아, 어떻게 그렇게 안 먹고 살겠어요. 먹는 것도 낙인데.
아, 그래야 하나요?
네, 물론 아닙니다. 무조건 소식을 하면 오히려 혈당도 나빠지고 건강도 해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각자 본인에게 맞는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식사요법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당뇨병을 가지고도 정상인들처럼 건강하게 잘 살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당뇨병을 관리하는 세 가지 방법, 즉 식사요법, 운동요법, 약물요법 중 식사요법은 가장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당뇨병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잘 먹으면 잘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잘 먹는 게 상다리 부러지도록 차려놓고 먹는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은 물론 잘 아시죠?
<laughs> 네, 그럼요.
<laughs> 예, 그럼요.
더구나 여러분처럼 초기에 이형 당뇨병을 갖고 계신 분들은 식사와 운동만 잘하셔도 지금 복용하시는 약을 줄이시거나 안 드시고도 조절을 잘할 수 있습니다. 식사 관리를 안 하는 상태에서는 계속 약이나 인슐린을 늘릴 수밖에 없겠지요. 그럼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어요?
약을 안 먹을 수도 있대요.
음, 식사 관리를 해야겠어요.
아니, 식사 관리를 해야겠어요.
식사 관리를 해야겠어요.
네, 여기 계신 분들 다 같은 생각이시고 오늘부터 시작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럼 식사요법을 무엇 때문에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식사요법을 하면서 정상치보다 많이 올라간 혈당을 안정시키는데 좋은 영향을 줍니다. 살이 찌기는 쉬워도 빼기는 힘이 드는 것처럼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혈당이 높아지는 건 순간이지만 높아진 혈당을 정상으로 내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식사요법을 잘함으로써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과 같은 당뇨병에 잘 동반되는 질환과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처음에는 당뇨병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오 년, 십 년 지나 합병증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그제서야 관리를 시작하는데 이런 병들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막을 수 있으면 더욱 좋겠지요?
네.
네.
아, 그런 거구나. <laughs>
마지막으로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당뇨식은 건강식입니다. 당뇨 환자뿐 아니라 정상인들도 당뇨식을 실천한다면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 계신 분들뿐 아니라 댁에 계신 가족들도 같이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요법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네.
예.
네. 그래, 이제부터 시작해야지. 그런데 어떻게 하란 말이지?
그렇지만 식사요법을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막막하시죠?
네.
예.
네.
식사요법이란 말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우선 몇 가지 식사 원칙을 잘 지키며 잘못된 식습관을 조금씩 천천히 고치면 됩니다. 하루 세 끼는 꼭 드시고 시간도 규칙적으로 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침은 거르고 점심과 저녁, 특히 저녁은 마음 놓고 과식이나 폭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근이나 회식이 잦은 직장인들은 더욱 그럴 테고요. 여기 계신 분들은 세끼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시나요?
아니요.
예.
아니요.
아침은 바빠서 거의 못
아니요.
예.
먹어요.
네, 그러시군요. 하지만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거나 인슐린을 맞으면서 식사를 거를 경우에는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반면 한 끼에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또한 한 번 올라간 혈당은 내려가는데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약을 제대로 복용하시더라도 식사의 시간이나 양이 불규칙하면 혈당 관리가 아주 어렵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필요한 양을 일정하게 섭취하는 겁니다. 개인마다 체격이나 활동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하루에 드셔야 하는 식사량도 개인마다 다릅니다. 따라서 본인에게 맞는 하루 식사량을 알고 그것을 매일 일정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원칙은 식사 때마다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겁니다. 환자분들 가운데는 당뇨 환자는 못 먹는 음식이 많다고 생각하고 당뇨에 좋다는 식품만을 고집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몇 가지 식품은 제한하기도 하지만 양을 적절하게 유지하여 섭취하는 게 더욱 중요합니다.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하려면 식사 때마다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자, 혹시 질문 있으세요?
선생님, 당뇨병 환자들은 보리밥만 먹어야 하나요? 저희 남편은 보리밥을 유난히 싫어해서요.
아닙니다. 보리나 다른 잡곡에는 쌀이 가지고 있는 영양소 이외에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섬유소나 비타민 또는 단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권해드리는 것이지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싫어하는데도 억지로 드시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보리밥은 쌀밥보다 칼로리가 적게 나간다고 알고 계시는데 그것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과일은 많이 먹어도 되나요?
아닙니다. 과일에도 당분이 많으니 정해진 양만큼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 뭐 어려운 것만은 아니네. 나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자. 우선 아침을 꼭 먹고 저녁 회식 때에는 양을 조금씩 줄이도록 노력해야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같이 시작해봐요.
아빠, 저도요.
당뇨병을 관리하기 위한 세 가지 방법, 즉 식사요법, 운동요법, 약물요법 중 식사요법은 가장 기본이 되며 건강한 식생활을 통해 당뇨 환자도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식사요법을 하는 목적은 첫째, 혈당을 안정시키기 위한 것이고, 둘째, 당뇨병에 동반될 수 있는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관리 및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당뇨병의 식사요법은 당뇨 환자뿐만 아닌 정상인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건강식입니다. 식사요법의 원칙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본인에게 알맞은 양을 파악하여 항상 일정하게 섭취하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